오늘 창세기 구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언약의 증거를 기억하라라는 주제로 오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인 창세기 구 장은 하나님께서 홍수 심판 이후에 황폐한 환경에 처한 인간에게 내려오신 새로운 축복과 그리고 명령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인류를 대표하는 노아와 그 아들들을 통해서 언약을 맺으십니다. 그 언약을 통해 인간을 사랑하시고 구원해 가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뜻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이 땅을 홍수로 심판하시고 다시 회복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에 대해서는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하고 있고요. 또 그 축복을 통한 언약의 과정에 대해서는 팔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으로 오늘 본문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 하나님의 축복과 그 언약의 과정을 함께 좀 살펴봤으면 좋겠는데요. 첫 번째로 오늘 본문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고 계시는 장면을 저는 일 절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라는 내용으로서 어, 그 노아와 그 아들들을 축복하고 있는데요. 근데 저희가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라는 이 축복의 내용은 저희가 굉장히 익숙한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바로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부터 이십구 절 말씀을 보면 최초의 사람 아담에게 주어졌던 축복이 그대로 다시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내려지고 있는 그 본문과 같은 내용, 내용입니다. 어, 태초에 인류를 창조하시고 여섯째 날에 인간을 창조하시고 그 인간에게 모든 피조물을 다스릴 수 있는 축복을 주셨듯이 오늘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홍수가 휩쓸고 아무것도 없는 황폐한 땅에서 새로운 삶을 출발할 수 있는 희망을 주고 계시는 노아와 그 아들에게 그 이 축복은 굉장히 큰 힘이 되었을 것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이 황폐한 이 땅에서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고민과 걱정과 있는 이 때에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축복하시며 모든 만물을 다스리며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너희에게 허락하시겠다라는 그 축복을 지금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창세기 구 장에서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하는 축복과 창세기 일 장에서 하는 그 아담에게 줬던 축복의 다른 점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 그 다른 두 가지 중에 첫 번째 다른 점은 오늘 이 절 말씀에 보니까요, 모든 자연 만물이 인간을 두려워하며 무서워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창세기 일 장에서는 이런 내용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구 장 이 절 말씀에 보니까 모든 자연 만물이 인간을 두려워하며 무서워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상황이 있는데요. 바로 죄로 인한 타락 전후가 다르다는 겁니다. 창세기 일 장에서는 타락하기 전인데 지금 창세기 구 장에서는 어, 타락한 후 모든 것을 홍수로 멸하고 난 뒤에 새롭게 축복받는 과정에 있는 상황에서 타락한 후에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다른 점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아담의 원죄로 인해서 죄로 물든 세상이 되었기 때문에 인간에게 주어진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언제든 죽음을 맞이할 수 있는 생존의 위협을 가지게 됐습니다. 그 전에는 죽음에 대해서 생존의 위협에서 느끼지 못한 그 아담의 시대와는 달리 이 노아의 시대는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 심판의 이유로 말미암아 어, 생명의 위협과 생존의 위협을 가져야 되는 죽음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되는 그 상황에 어, 가지게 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짐승들에게 두려움을 주셨습니다. 그 이유는 짐승들이 사람을 해하지 못하도록 인간을 보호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 동물들에게 두려움을 주셔서 동물들이 사람을 해하지 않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보호하심의 축복을 오늘 이 창세기 구 장 이 절에서는 주고 계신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인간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에 대한 뜻을 나타내고 있는 본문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로는 삼 절 말씀에 보면 짐승들을 인간의 먹이로 주셨다라고 또 먹거리, 먹을거리로 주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 또한 창세기 일 장 이십구 절에 있는 내용과 조금 상반되어지는데요. 창세기 일 장 이십구 절에는 하나님께서 채소들만 먹을거리로 주셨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사 장에 보면 양을 하나님께로 제물로 바쳤던 일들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양을 먹었지 않았겠느냐, 제물을 바치고 양을 먹었지 않았겠구나라고 저희가 추측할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 공식적으로 육고기, 즉 어, 먹을거리를, 동물을, 가축을 먹을거리로 주시는 건 창세기 구 장 이 삼 절이 유일합니다. 그래서 공식적으로 육을 먹어도 된다는 하나님의 허락이 있는 그 또 다른 본문이 오늘 이 삼 절에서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육식을 먹어도 된다는 것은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굉장히 축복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홍수 사건으로 인해서 세상에는 아직 곡식과 과일들과 열매가 풍족하지 않았습니다. 거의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가족들에게는 당장 생계가 위협당할 수 있었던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세밀한 가운데 이들이 먹고 마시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노아와 그 가족들을 보호하시기 위해서 육식을 허락하시며 그들의 생계의 위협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삶으로 바꿔나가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우리가 함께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육식을 먹게 하시는 데에는 전제 조건이 있었습니다.
모든 짐승을 먹되 사 절 말씀에 보면 피가 있는 채로는 먹지 말아라. 피로 먹는 것을 금하셨습니다. 피는 생명을 뜻합니다. 피채로 먹는다라는 것은 생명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 받은 생명을 멸시하는 행위가 되어지게 됩니다. 잔인하며 무분별한 죽음에 대해서 원치 않는 하나님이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피가 있는 채로 먹는 것을 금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뜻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는 또한 인간들로 하여금 생명에 대한 존엄성을 불어넣어줍니다. 그래서 생명을 하찮게 여기지 말라는 하나님의 경고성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오 절과 육 절에 보면 그 생명의 존엄성에 대해서 본문은 이야기를 합니다. 어, 짐승이면 짐승에게서, 사람이나 사람의 형제면 그에게서 생명을 찾는다라고 이야기하고요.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다라고, 어, 피를 잘못 흘리거나 생명을 어, 잘 여기지 않으면 그에 대한 대가를 치를 것이다라는 경고를 오늘 오 절과 육 절 말씀에서는 명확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요, 인간의 생명을, 모든 생명을 소중하게 생각하시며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지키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섬세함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앞장에 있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면 조금 의아하기도 합니다. 그에 반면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생명을 귀하게 여기시고 인간을 사랑하시고 보호하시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인류를 노아의 가족들만 빼고 그렇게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면 우리는 의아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심판하시기까지 이렇게까지 끔찍하게 노아 그 백성들을 사랑하시며 그 자녀들을 사랑하시며 이렇게 인간을 아끼시며 사랑하신 하나님의 모습을 볼 때 그렇게 타락한 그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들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많이 힘들고 아파하셨을까. 홍수 심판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행하실 수밖에 없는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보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정말 죄를 미워하시는구나라는 하나님의 속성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끔찍하게 생각하시는 그 백성들을 죽이시면서까지 그 죄를 미워하시며 심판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하나님께서는 이만큼 죄를 싫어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처럼 죄를 미워하고 하나님을 더욱더 경외하며 따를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두 번째로 이제 팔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보면요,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충만한 축복을 주시며 그 축복을 통해 새로운 언약을 이루십니다. 그 언약의 팔 절부터 십칠 절까지 내용을 통해서 무지개 언약을 통해 나타나여집니다. 어, 살아남은 인간과 생물에게 맺으시는 언약인데요. 그 언약의 증거로 무지개를 어, 십삼 절 말씀에서는 약속하고 계십니다. 무지개라는 단어의 뜻은 히브리어로 커셰트라는 단어입니다. 이 커셰트라는 단어는 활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활은 전쟁이나 사냥에 쓰이는 무기인데요. 하나님께서 이 활을 세상에 다, 세상을 향해서 당기지 않으신다라는 뜻으로 이 활이라는 무지개라는 이 단어를 쓰십니다. 무지개의 모양을 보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하늘로 향해서 이렇게 반원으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즉 하나님께서는 이 반원이 땅을 향해 있지 않고 그 활의 모양으로서 땅을 더 이상 공격하지 않고 심판하지 않고 더 이상은 하나님께서 물로 심판하지 않으시겠다는 언약의 증표로 이 무지개, 이 활이라는 것을 쓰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무지개를 볼 때마다 더 이상 물로 심판하지 않으시겠다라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하나님의 언약을 어, 나타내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십일 절과 십오 절 말씀으로 보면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으시겠다, 그냥 심판하지 않으시겠다가 아니라 이 다시는이라는 강조를 세 번이나 쓰시면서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으시겠다라고 이 하나님의 언약의 증거를 이 무지개를 볼 때마다 내가 마음 먹겠다라는 말씀을 이스라엘, 어, 노아와 그 백성들에게, 그 자녀들에게 허락하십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세상과 언약을 세우실 때 여러 번 반복되는 본문이 바로 오늘 팔 절부터 십칠 절까지 계속 반복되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 단어가 내가라는 단어인데요. 구 절, 십일 절, 십이 절, 십삼 절, 십사 절, 십오 절, 십육 절, 십칠 절 어, 본문 중에 여덟 번이나 내가라는 단어를 통해서 내가 너희에게라는 것을 계속적으로 반복해서 사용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언약을 세우실 때 내가 너희에게라는 것을 강조하시며 계속 내가라고 반복하며 강조하시는 이유가 바로 무엇이냐면 이 언약의 주체가 오직 하나님이시다라는 뜻에 대해서 계속 밝히고 계시는 것입니다. 더 이상 물로 심판하지 않는다는 이 무지개의 언약에 대한 이 주권자가, 이 주관자가 이 언약에 대해서 어, 주권적인 약속을 다른 사람이 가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들에게 가지겠다라고 주권적으로 선포하고 계신 것입니다. 원래 언약에는요, 약속의 당사자가 있습니다. 혼자 할 수 없는 겁니다. 언약이라는 것은 상호 계약입니다. 상호 동등한 입장에서 공동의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조건이 이행되어야 약속이 성취되는 것, 이것이 언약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언약은요, 어떠한 조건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을 보여주시는, 값없이 주시는 은혜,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언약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덟 번이나 내가 너희에게 이 언약을 맺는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너희들은 어떠한 조건도 없이 나는 이 은혜를 너희에게 줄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직접 밝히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언약은요, 하나님을 위한 선택이 아니라 인간을 위한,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한, 하나님의 피조물들을 위한 하나님의 자비이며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맺으신 언약의 증거는 이 무지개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 노아 그 백성들은 그 무지개를 볼 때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했을 것입니다. 오늘 십육 절 말씀을 보면요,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을 때 모든 생물들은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을 때 모든 생물들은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라 라고 계속 말씀하는데요. 노아랑요, 그 아들의 입장에서 우리 성도님들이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홍수의 끔찍한 심판을 경험했었던 이 노아 그 아들들에게 혹여나 하늘에 구름이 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아, 비 오는 거 아니야? 혹시 또 하나님의 심판이 있는 거 아니야? 두렵지 않았겠습니까? 그냥 구름만 끼어도 두렵고 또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거라는 두려움에 떨어지, 떨어지지 않았을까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 구름 사이에 보이는 무지개를 보면서 이 노아 그 아들들은 어떤 생각을 했겠습니까? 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심판하지 않으신다고 하셨지. 홍수 심판을 받을까 걱정했었던 이 노아 그 아들들은 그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무지개를 통해서 안심했을 것입니다. 공포와 두려움을 씻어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약속을 부여잡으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바라보며 더 이상 두려움이 아니라 기쁨과 감사가 넘쳤을 것입니다. 멸망과 심판으로부터 지켜주는 그 무지개, 이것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는 희망이고 소망이었을 것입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성도님들에게도, 우리의 삶에게도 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허락하셨던 다른 언약의 무지개가 있습니다. 그 바로 언약의 무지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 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칠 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골로새서 일 장 이십 절 말씀에 보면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리를 기뻐하심이라. 아멘. 우리가 이 시대를 바라보며 노아 그 아들들이 무지개를 보며 안심했듯이 우리가 이 악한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바라보며 살아가실 수 있는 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이 우리를 세상에 있는 모든 두려움과 어둠에서 모든 공포와 두려움을 떨쳐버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화평과 평안을 누리는 삶이 우리 가운데 가득 넘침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볼 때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공포와 두려움에서 해방되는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바라볼 때 세상의 모든 아픔과 고통과 슬픔이 떠나갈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볼 때 이 땅 가운데 죽음이 두려운 것이 아니라 하늘 소망을 품고 천국 소망을 가지고 이 땅 가운데서 기쁨의 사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는 줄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죄를 싫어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인간을 사랑하시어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으시겠다고 무지개의 언약을 세우며 그들을 축복하십니다. 그러나 그 후손들은 또 죄에 빠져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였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심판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희생하시면서까지, 그 독생자 아들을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게 하시면서까지 저와 여러분들을 십자가의 사랑으로 사랑해 주셨습니다. 혼돈된 세상에서 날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억하며 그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죄에서 벗어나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를 미워하며 더욱더 죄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아니라 죄를 끊어내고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가는 삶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금 노아 그 백성들에게 무지개 언약을 통해 하나님의 축복과 평안을 주셨듯이 하나님 우리에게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귀한 구원의 은혜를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며 세상 가운데서 믿음으로 살아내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 주여 한번으로 간절히 기도하시다가 각자 기도 제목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